전북 진안 마이산. <laughs> 낙엽이 있어서 올라가기가 힘들어. 절 같은 것 같은데 이국적이네. 나옹암. 나옹암이라. 저 올라갔다 내려오면서 이걸 볼까? 이거 올라갔다 도로 내려와야 되지.
아니, 이게 넘어서 가는 길도 있어.
넘어가? 넘어가? 그럼 이거 밑에 꼭 보고 가자, 여기.
여기에
이야. 아하.
이곳은 신비로운 고금장 나옹암 천성굴. 한 가지 소원은 꼭 이루어주시는 형, 한 가지 소원은 꼭 이루어진대.
아, 그래? 아이고. 우리 또 큰애 절을 좋아하니까 들어가서 구경시켜줘야지.
도를 통한데?
아, 아, 여기 천장에다가 금색을 발라놨네. 아이고, 여기도 또 이쁜 탑들이 많네. 이 산이 원래 억새가, 억새가 많은 산이라는데?
진짜 특이하다, 이 형. 형. 이거 다 콘크리트 친 것처럼 바위하고 시멘트 섞인 것 같잖아.
그런 것 같아.
어떻게 이렇게 생겨먹었지, 바위가?
거기다가 막, 여기,
어.
오, 와, 암마이봉, 저 뒤에 숫마이봉.
어. 이야. 바위 참 특이하게 생겼다.
멋있다, 이거. 어?
바위가 좀 특이하게 생겼어. 야, 저것만 볼록 솟았냐? <laughs> 특이하네.
이쪽으로 갔다가,
저게 암마이봉이야?
돌아가서 가야 되는데?
이게 암마이봉이야?
예,
핑핑 돌아가야 되겠지 뭐. 바로 마이산 돌탑.
윤수, 윤수도 앞에 있어.
돌탑이 사백 미터야. 어. 야, 저게 바위가 자연적으로 파인 거 아니야, 옆에가. 특이하다, 진짜. 이야, 신기하다. 어이구, 거대한 콘크리트 산이다, 진짜.
야, 저게 숫마이봉인가 보다. 와, 이게 숫마이봉. 와, 저게 무슨 굴이라 그랬지?
불이야? 어디가 화불이라는 거야? 아, 저게
저 밑에 갈라진 부분 저 밑에, 저 밑에 화엄굴이래. 이게 어떤 부부가 이거 여기다 기도를 드려갖고 효험을 봐서. 이게 무슨 절이지? 아, 절 뒤에 바로 숫마이봉이 있네.
이렇게 지었겠지.
<laughs> 하여튼 좋은 자리에 골라서 짓는 거야, 절을 원래. 야, 소나무 봐라. 희한해. 형, 돌 쌓아놓은 거 저기 있다. 마이산 탑사네.
카메라에 담아놓고.
마이산 탑사. 야, 마이산 탑사.
Come true.